것 같지 않아요? 어, 전인권, 어떤 사람이 진짜 불렀는지 잘 모르겠어요. 전인권이라는 가수도 불렀고 이적이라고 하는 가수도 불렀었어요. 어, 누구 노래인지 저는 자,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유행가에도요, 이 가만히 들어보면 영적이고 은혜로운 게 참 많이 있어요. 예, 설교 시간에 뭐 유행가 듣느냐라고 하시지 마시고요. 한번 가사 생각하면서 한번 이 찬양, 이 노래 들으시면 오늘 말씀 가운데 좀 귀한 은혜가 깨달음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이제 괜찮아, 너무 힘들었잖아. 우리 그 마무리가.
죄송합니다. 왜 존니가 나오지? 아까 잡아놨더니 이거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해 노래 말해요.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 훌훌 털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말해요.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
걱정 말아요 그대입니다. 후회 없이 살았다고 하나님 앞에 말하실 수 있겠습니까? 마지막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나는 후회 없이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의미, 하루하루의 의미 속에서 후회 없이 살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야 될 겁니다. 그런데 우리 속에 근심과 걱정들이 참 많잖아요. 그 걱정만 하고 살았던 인생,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후회 없이 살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자, 금년 안에 새롭게 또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걱정하지 말아요, 그대. 아멘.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우리 인간이 걱정하는 모든 걱정거리들을 가만히 보면은요, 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구십이 퍼센트가 걱정할 필요가 없는 일들이고요. 또 그 중에 사 퍼센트는 바꿔놓을 수 없는 일, 또 사 퍼센트는 어쩔 도리가 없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왜 걱정하십니까? 우리 걱정을 붙들어 매고 살잖아요.
아이들 늘 여기다 매시고 논에 나가시고 밭에 나가시고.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 오다리가 있는 아이들은 그렇잖아요. 나 우리 엄마 아빠가 너무 업어줘가지고 다리가 오다리 됐다. 글쎄요, 뭐 그건 과학적으로도 뭐 가능한 일이겠습니다만은 원인이 정확하게 어디에 있는지는 알 수 없겠지만 여러분 그렇게 일하셨잖아요. 근데 요즘은 얼마나 좋아요, 그죠? 애들 유모 차도 있고요. 뭐 앉는 것도 요즘은 발달이 얼마나 됐는지 몰라요. 제가 우리 큰애가 어렸을 때 뒤에다 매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앞으로 매면 또 앞으로도 매줘요. 다리 쑥 빼고 이렇게 안고 짜 좋아요. 그거 이렇게 엎어 안고 등산도 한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아이고 미쳤다고 애 데리고 <laughs> 산에 올랐다고. 그래서 제가 미친 건지 알 수도 없지만, 여러분 그와 같이 걱정거리를 여러분들 늘 짊어지고 살아가진 않습니까? 짐이라고 하는 것은요, 졌다가 시간이 지나면 금방 또 훌훌 털어버리고 그만인데, 우리는 그 무거운 걱정의 짐을 너무 풀어버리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음력으로 새해가 시작이 되어졌지만 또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그 걱정거리 다시 또 짊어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걱정 대신 오늘 그 유행가 가사처럼 우리 하나님의 메시지도 그럴 겁니다. 꿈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과 하나님이 내 모든 길 속에 여정 속에 함께 하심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걱정이 있을 리가 없죠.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걱정거리에서 해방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우리가 걱정하지 않으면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제 또 다로, 다시 시작된 이 음력 새해, 걱정 없이 금년 안에 이천이십 년 살 수 없을까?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있어요. 오늘 본문이 얘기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을 잘 믿으면 돼요. 아멘.
아멘.
너무 간단하지요? 근데 왜, 아, 나 예수님 믿었는데, 믿는데, 왜 내 집에는, 내 뒤에는 날마다 걱정거리가 있습니까? 라고 생각하시면 다시 한번 생각하고 돌려서 생각하면 돼요. 그만큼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구나. 나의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을 앞에 두고 그 분을 향하여서 가벼운 모습으로, 걱정 근심 없이 가벼운 모습으로 그 주님만 바라보고 뛰어가는 모습이 없이, 나 바쁘다고, 나 힘들다고 걱정거리나 짊어지고 주님 잠깐만요, 너무 빨리 갔어요, 나는 지금 이것 때문에 귀찮아 죽겠고 힘들어 죽겠는데 하고 살아갔던 것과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이 걱정이 태산이다 그러면요, 주여 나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나에게 믿음을 더해 주옵소서. 믿음이 생기면요, 그 다음부터는 똑같은 앞서서 걱정거리가 이제 믿음을 가지고 그 걱정거리를 바라봤을 때 정말 다르게 보여질 겁니다. 처음에 믿음 없을 때의 그 걱정은 마치 오늘 오전의 말씀처럼 자기들 앞에 견고하게 서 있는 여리고성처럼 느껴질 거예요. 어떻게? 큰일 났네. 어떡하지? 뒤로 돌아갈까? 다시 요단을 건너서 광야로 나갈까? 애굽으로 다시 갈까? 그런 후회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전진하지 못하고 걱정만 하다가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같은 걱정거리여도요, 믿음으로 바라보면요, 믿음 안에서 바라보면요, 주님이 하라는 대로 그냥 하기만 하면 돼요. 너희들 이 여리고성 앞에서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들 약속한 땅에 들어오는데 내가 방해하겠느냐? 방해하는 자들 가만히 두겠느냐? 그냥 돌아. 하루에 한 바퀴 돌아. 여섯 달 날까지 돌아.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 돌아. 손을 들고 돌아. 그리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 마지막 일곱 바퀴 돌고 나팔을 불 때 크게 소리 질러. 믿음으로 그대로 순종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걱정거리들이 무너져 내렸어요. 아멘. 걱정거리, 내가 걱정하고 싸맨다고 해도요, 믿음 없는 모습으로 걱정거리 싸매고 내가 어떻게 해결해볼까 하면은요, 그 걱정거리 아무 변동이 일어나지 않아요. 아무 변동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걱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믿으면, 나의 길을 지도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면 그 걱정거리는요, 하나둘씩 흐물흐물 무너져 내릴 거예요. 그러니 걱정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십삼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베드로가 완강히 거부하지요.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아니다 생각되어서 베드로도 이제 예수님께 씻김을 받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중에 제자 하나가 나를 배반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베드로였지요. 분위기가 갑자기 싸해졌습니다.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제 내가 죽을 날이 가까우는데 그 죽는 상황 속에서 나를 배반할 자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분위기가 싸해진 거예요. 일단 배반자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에 분위기가 싸해졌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죽는다고? 고난당한다고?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아닌데? 내가 우리가, 우리가 예수님 쫓아다닐 때는 이런 상황을 생각했던 게 아닌데? 뭔가 크게 되고 영광을 받게 되고 좋게 되는 걸 바란 건데 왜? 왜 갑자기 예수님이 고난을 얘기하지? 왜 십자가를 얘기하지? 죽음을 얘기하지? 그리고 우리 중에 배신한다는 얘기는 무엇이지?
이렇게 지금 걱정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본문 속에 알게 모르게 지금 제자들이 걱정이 태산입니다. 왜? 자기들의 인생을 예수님에게 정했잖아요. 예수님에게 정했는데 그 예수님이 고난당한대요. 죽는데요. 그리고 우리 중에 제자들 중에 누군가가 배반한대요. 그러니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걱정하신 것을 아시고 십사 절 말씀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믿음 없음을 지적하시잖아요. 지금 내 얘기 듣고 너희들 지금 걱정하고 있지? 그 걱정하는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너 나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 그래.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걱정도 마찬가지라니까요. 왜 걱정하십니까? 나를 이 땅에 존재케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달란트를 허락하시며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맡기신다고 할 때에 그런 모습 속에 하나님을 믿으면 나는 참 귀한 존재가 되는 거고요. 내 앞에 거칠 게 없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은요, 걱정거리들이 자꾸 늘어나요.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다시 부활하신다는 것을 알았으면 그거 처음 듣는 얘기 아니잖아요. 이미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누누이 얘기하셨어요. 인자가 고난받을 때가 올 것이다. 그러나 다시 살아난다고 말씀하셨어요. 구약에도 이미 오래전부터 이야기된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그 사실을 믿었다고 한다면 바로 그 인자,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믿고 그 예수님이 고난당한다라고 하는 것, 그걸 알았다고 할지라도 다시 살아날 것을 믿었으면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다시 부활하셔서 하늘 보좌에 올라가시면 그 다음에, 그리고 자기들이 죽어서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질 줄 알았다고 한다면 그들은 걱정하지 않았을 거예요. 오히려 주님의 십자가의 길이, 주님의 고난이 자기, 자기들에게는 감사한 일이 되고 기쁨이 되고 소망이 됐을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이 죽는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따라는 다녔지만 삼 년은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작으니까 예수님이 고난당한다니까 걱정하는 거예요. 모든 것들이 걱정되는 거예요. 앞으로 먹고 살 것도 걱정되는 거예요. 예수님 쫓아다니면서 배고플 때는 있긴 있었지만 없는 것 속에서도 있게 하시고 작은 것 가지고도 풍성하게 하셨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자기들의 먹을 걱정 없어 필요 없었어요.
예수님 따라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님만 쫓아다니면 그냥 한상 가득히 차려 나오는 집안이 한두 집이 아니었어요. 늘 먹을 것이 끊이지 않았어요. 예수님 쫓아다니는 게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근데 예수님이 고난당한대요. 그 고난의 의미도 모르고 고난 다음에 있을 부활의 그 어떤 기쁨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당장 뭐하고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돌아가시면 우리 뭐 먹고 살지? 야, 우리 직업 다 버리고 배도 버리고 다 버렸는데, 야, 요즘 날로 얘기하면 배 하나 다시 한 척을 살려면 이거 얼마나 들어가? 그물에 뭐에 뭐에, 아이고, 제자들 중에 어부가 많았잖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 직업까지 세리도 버린 사람도 있어요. 어떻게 할 거예요 도대체? 다시 가면 자기 자리가 있나요? 걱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 걱정의 원인이 뭐였어요? 결국 믿음 없음이었어요. 금년 안에 믿음으로 시작하고 믿음으로 계속해서 살아가고 믿음으로 맞춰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으면 가정에 어떤 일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집안에 어떤 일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자녀에게 어떤 일이 있어도 괜찮아요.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하실 것을 믿는 믿음이 있으면요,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것도 사실 아니잖아요. 금년 안에 걱정 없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아마 제가 그렇게 얘기하면 아이고 걱정거리가 없어야 걱정을 안 하죠. 걱정을 안 해야 없는 거예요. 아멘. 걱정을 안 해야 없는 거예요. 걱정거리는요 늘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늘 내 힘에 벅찬 일들이 걱정거리잖아요. 내 힘에 벅찬 일들 많다니까요. 얼마나 많은데요. 어떤 때는요 힘들게 운동하고 아니면 여러분들 가만히만 있어도 저절로 되어졌던 호흡조차도 숨 쉬는 것조차도 아마 여러분들 능력에 이제 벅찰 때가 오실 거예요. 죄송하지만. 그죠? 우리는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다 벅차는 일들이에요. 할 만한 일들 하면 된다라고 하는 일들 별로 없어요. 우리 인간의 모습 속에는요. 그리고 내가 원할 때 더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는요 더 벅차게 일을 하셔야 돼요. 더 힘겹게 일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 여러분들 걱정거리가 없을 수는 없어요. 세상에 온통 세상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다 걱정거리예요. 근데 걱정이 있다 없다, 걱정 속에 살아간다 안 살아간다, 그 차이는요, 걱정을 하면 걱정거리가 있는 거고요, 걱정을 안 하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안 할 수 있는 방법 뭐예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하나하나 모든 것들이 다 의미가 있다는 가사 내용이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주어진 모든 환경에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 나한테 이런 일들을, 쓸모없는 일을 나한테 허락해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 쓸모없는 일 하나도 없어요. 아니 하나님 분명히 쓸모없는 일이에요. 왜 내가 아픈 게 쓸모있는 일이에요? 자녀가 좀 어려워하는 거, 힘들어하는 거, 이게 쓸모있는 일이에요? 아니잖아요. 아니요, 그것도 쓸모있는 일이에요.
꿈을 가졌던 요셉, 요셉 앞에 형들이 팔아먹는, 애굽의 상인에게 팔아먹는, 그래서 노예로 들어가고 억울하게 감옥살이 하는 거, 그거 하나님의 뜻이에요. 근데 요셉의 눈으로 바라보고 세상적인 관점으로 바라보면 그게 무슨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절을 받는 위대한 인물로 세우시는 꿈을 줬다고 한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아 그런 사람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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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지 그 정도로 나아갈 수 있어 라고 하는 그 과정이 우리 인간의 머릿속으로 그리는 과정이 있잖아요. 그 과정과는 거리가 먼 모습으로 요셉을 인도하셨어요. 근데 요셉 보세요. 나중에 형제들 만나서 형제들을 용서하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찬양하는데 어떻게 찬양합니까? 이때를 위함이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형님들을 통해서 나를 미워하게 만들고 나를 팔아먹게 만들고 그런 모든 과정이 다 하나님이 뜻하셔서 이렇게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미리 다 계획하시고 계획대로 움직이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여러분들 시간 지나고 나보면 걱정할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다만 믿음 없음, 이게 문제인 것이죠. 여러분 금년 안에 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믿음으로 여러분들 아무 걱정하시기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걱정하지 않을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이냐? 기도와 감사입니다.
아멘.
기도와 감사. 믿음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믿음이 없으니까 걱정한대, 걱정한다. 그러면 믿음은 무엇으로 보통 드러나느냐? 보통요, 기도와 감사로 드러나요.
아멘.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느냐? 그렇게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그냥 저 사람의 마음을 내가 몰라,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 그렇게 우리 판단할 때 그거 몰라요. 진짜 그 사람의 속에 정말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아요? 근데 우리가 그 사람 믿음이 없다 있다 판단할 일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어느 정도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은 어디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얼마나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느냐, 그 사람이 얼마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느냐, 그걸로 판결되게 되어 있어요. 자, 오늘 본문 말씀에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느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이 전부가 아니에요. 영원한 생명의 나라를 이미 예비해 놓으신 분이에요. 여러분, 그런 하나님이 못하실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분께 날마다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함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아뢰라.
기도와 간구, 기도와 간구는 같이 넘어가요. 같은 걸로 속했어요. 기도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걱정할 필요가 없대요. 왜요? 걱정거리가 생겨요. 안 생길 수는 없어요. 생기는데 그 걱정거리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오히려 감사하면 하나님이 그 걱정거리를 넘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극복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걱정이 걱정이 안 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은혜를 여러분들 받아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요셉은 오히려 감사하잖아요. 오히려 기도하잖아요. 물론 구체적으로 요셉이 어, 종살이 할 때, 감옥살이 할 때 기도했다, 감사했다 라고 하는 내용을 나오진 않지만 우리가 분명하게 그의 인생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를 통해서 이 말들을 확신할 수 있어요. 요셉은요, 자기에게 큰 꿈이 있었지만 꿈과는 어쩌면 반대적인 모습으로 자기를 이끌어 가신 하나님이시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이끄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 때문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도할 수 있었어요. 감사할 수 있었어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오전에 제가 찬양 하나 가사 불러드렸지요. 이제 역전되리라. 시와 그림? 시와 그림이라고 하는 씨씨엠 가수들 요즘 찬양 같아요. 저도 최근에 그 찬양을 듣게 됐는데 이제 역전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역전되는 거예요.
아멘.
못 건너갈 게 아니에요. 거기를 못 지나갈 것이 아니에요. 여리고는 장애물이 아닙니다. 장애물이라고 생각하는 게 걱정거리예요. 장애물이라고 생각하니까 못 건너간다고 힘들게 됐다고 아마 그렇게 됐을 거예요. 근데요, 그 문제가 없는 건 아니잖아요. 기도하고 감사했더니 문제가 없었던 건 아니잖아요. 만약에 홍, 어, 요단을 건너자마자 건너면서 하나님 우리 앞에 장애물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감사했다고 해도 여리고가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들 앞에 여리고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건너시라고 하는 그 장소를 통해서 건너니까 그 앞에 나타난 것이 여리고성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능력이 있어서 이 산을 명하여 저리로 옮긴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거 여리고성 저쪽으로 옮겨놓으시면 옮겨놓으실 수 있는 분이시겠지만 그 문제는요 없을 수 없어요. 근데 이스라엘 민족은요 문제를 문제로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물론 다는 아니고 믿음 있는 모세를 통해서 믿음 있는 자들을 통해서 그렇게 시작이 되어졌지만 결국 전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조용하라 그러니까 아무 불평불만도 하지 않고 말 없이 정말 마스크는 안 썼지만 마스크 쓰고 한 바퀴씩 하루에 돌았단 말이에요. 마지막 여섯 바퀴 일곱 바퀴 돌 때까지 아무 소리도 안 했단 말이에요. 말씀에 의지해서 그냥 거길 돌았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감사했더니 문제가 없어지더라는 거예요. 문제가 사, 어, 사그러들다는 거예요. 무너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알았어, 내가 금년 안에 너희들 문제 없는 모습으로만 인도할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이 교회, 교회 문제 있어요, 없어요? 알고 보면 교회마다 문제 없는 교회 없어요. 문제는 있단 말이에요. 걱정하고 염려할 수 있는 거리들, 작든지 크든지 어떤 것이든지 여러분들 교회 안에 있어요. 아무리 어우 저 집은 너무 화목한 것 같아, 화목한 것 같아도요, 그 집 안에 다 파고 들어가면은요, 문제거리들, 걱정거리들 다 있어요. 없지 않아요. 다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 앞에 문제거리는 없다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문제거리 있어요. 그게 사람이에요. 그게 하나님이 창조해준 이 세상이에요. 근데 하나님 나라는 없어요. 아멘.
아멘.
옆으로 하나님이 부르셔서 가야 될 그날에는 없어요.
아멘.
근데 이 나라에는 있어요. 있는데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하나님께 날마다 그 섭리 가운데 감사하는 자들에게는요, 그 상황은 없어지지는 않지만 그 상황을 없애주세요.
아멘.
무너지게 하세요. 사라지게 하세요. 이겨내게 하세요.
아멘.
그거예요, 여러분. 그거. 믿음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잘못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 없애주시옵소서 한대요. 믿음이 잘못된 거예요. 어려운 환경, 그리고 없애주시옵소서, 나의 환경 가운데 좋은 환경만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직접이든지 목회자한테 와서 나는 기도했는데, 나는 하나님 열심히 믿었고 충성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이 이런 일들을 하나님 나, 내 앞길 가운데 허락하셨다고. 아, 나 교회 안 다닌다. 꼭 그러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교회 말고. 여태까지 왔던 교회 중에 꼭 한두 분들은 꼭 계셨어요. 믿음 생활 잘하는 것 같은데 아, 조금 약간 조금 잘못된 모습으로 좀 들어갔다, 조금 이렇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참 제자리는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반드시 나중에 가서 실망하고 실족한 모습들을 꼭 표현하고 보여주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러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떤 상황이 내 앞에 있다고 할지라도 걱정 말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들이요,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문제는 그대로 있지만 그 문제 앞에 내 앞에는 하나님이 계시다. 이 문제 앞에 서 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하나님 앞에 오히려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때에 이제 금년 한 해 많은 어려움들이 내 앞에 놓여 있지만 걱정하지 않는 행복한 인생,
아멘.
모든 어렵고 힘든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할 때 풀려지고 열려지고 뚫려지는 그 은혜를 충만히 누리는 귀한 한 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